안녕하세요, 현명한도씨입니다. 오늘 준비한 상품은 삼양에서 나온 이춘삼 짜장라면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춘삼은 이것이 리얼 춘장 3 이렇게 줄임말이거든요. 3은 39.6%, 즉 춘장의 비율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친구 가격이 엄청 싸요. 홈플러스에서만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4개 한 봉지 2,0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개당 500원 밖에 안 하던 엄청 저렴이 가성비 상품이고요. 조리 방법이 일단은 기존 짜장면 비슷하고요. 물을 8스푼 정도 남기고 액상스프 넣어서 1분 30초 이상 볶는 그런 조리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친구 약간 신라면 블랙 같은 느낌의 그런 <laughs> 느낌의 이 표지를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오늘도 간단하게 두 개만 끓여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준비해 봤습니다. 이 친구 액상 스프만 있고 건더기 스프는 과감하게 버렸어요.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발은 보통 이런 볶음류 짜장라면 정도에 비하면 그냥 평범한 보통 수준인 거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물을 조금 많이 남겨서 이렇게 볶듯이 볶았는데 엄청 윤기가 가득합니다. 소리가 기가 막혀요. 근데 볶은 만큼 엄청 뜨거울 것 같아서 조금만 해서 저의 입을 보호하기 위해 조금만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춘장의 향이 많이 좀 진하게 나는 편이거든요. 좀 가까이 해서 먹겠습니다. 심지어 조미료도 없었거든요. 그 올리브유 같은 거? 아무튼 그것도 없었는데 괜찮네요. 오, 진짜 춘장에 볶은 듯한 짜장면까지의 맛은 안 되지만 이 춘장의 풍미가 생각보다 훨씬 맛있네요.
2,000원에 비하면 엄청 맛있는 것 같아요. 오, 약간 생각 외라서 좀 많이 놀랍습니다. 맛 자체가 엄청 부드럽고 잘 넘어가고 맛 자체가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요? 야, 이게 짜장면의 맛을 못 내는데 이 춘장의 풍미가 엄청나게 좋네요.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 애매한 그런 이상한 짜장라면들보다 훨씬 정통적이고 기본적으로 맛있다고 봅니다. 살짝 달고 짠맛이 좀 있긴 한데 그거는 적당하게 볶아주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조금 더 많이 볶은 것 같긴 하고요. 이 정도가 2,000원 맛이라면 오우, 너무 맛있어요. 약간 3분 짜장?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요? 야, 약간 이거는 조금 조금씩 퍼서 먹고 싶을 정도로 감칠맛도 있고요. 약간 곱씹으면서 먹게 되는? 전 개인적으로 짜파게티보다 <laughs> 맛있는 것 같은데요? 요즘 짜파게티가 그냥 먹으면 맛이 없더라고요. 뭐랑 비벼 먹으면 좀 맛있지. 짜파게티 하나로 이렇게 먹으면 좀 맛이 좀 별로다 이 생각 들었는데 이 친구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야, 어우, 아, 깍두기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좀 애매하게 다른 맛을 첨가한 것보다 이 친구가 훨씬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잘 뽑힌 것 같아요. 아, 맛있어. 벌써 다 먹었네. 춘장이 약간 부담스러울 수도 있거든요. 춘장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춘장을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부담감 없이 굉장히 잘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 삼양에서 나온 이춘삼, 이것이 리얼 춘장 39.6? 이 친구 한번 먹어봤는데 2,000원이란 가성비, 개당 500원이라는 엄청난 가성비에도 불구하고 맛이 끝내줘요. 너무 맛있어. 춘장의 풍미가 엄청 좋고요. 너무 달지도 너무 짜지도 않고 살짝 단맛과 짠맛이 살짝 톡하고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전체적인 맛의 밸런스가 딱 잡혀 있어요. 이 짜장라면은 진짜 기본 딱 이렇게 떠올리려면 이 이춘삼 떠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짜장라면에 무슨 오일 요런 거 해가지고 많이 넣긴 넣는데 그런 친구들보다 훨씬 맛있고 가성비도 훨씬 싸고요. 저는 심지어 짜파게티보다 요즘 전 짜파게티 좀 별로라 가지고 다른 불닭이나 요런 거에 섞어 먹는 거 엄청 맛있는데 기존 그 오리지널만 먹었을 땐 좀 별로였는데 그 짜파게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일단 면의 굵기도 괜찮고 쫄깃함도 괜찮고 그 다음에 자기가 이제 볶으면서 적절하게 맛을 조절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춘장이란 게 저도 많이 들어가면 조금 춘장 맛이 많이 나서 별로일 줄 알았는데 춘장이 많이 들어가서 더 맛있나 봐요. 아무튼 가격에 비해서 맛의 퀄리티가 엄청나게 좋다. 꼭 한번 사 드시면 좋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